앞에 뭐 있어, 할매?
크레용.
어, 크레용 있고 저거는 뭐야?
병.
어, 병 맞지? 근데 병이 잘라져 있네, 맞지? 이거는 꽃을 담을 화분 꽃병이 될 거예요.
응. 응.
좀 이따 예쁘게 한번 색칠해보고 얘는 앞에 보면 요거 두 개 있지?
응.
여기에 펜으로 내가 뭐 그려놨죠?
응.
그거를 가위 가지고 잘라가지고 펼쳐주면 예쁜 꽃이 될 거야. 한번 잘라보자.
이거를 자르다고?
어, 여기 보면은요, 할매 검은색으로 선 그려놨잖아, 맞지?
어.
이거대로 잘라주면 꽃이 될 거야. 이거 두 개 한번 잘라보자.
이거로 잘린다. 내가 이 자리는.
자를 수 있어요.
자를 수 있을까요?
네, 한번 해보세요. 아까 이거 다 잘랐지?
응.
할매 요거를 한번 펼쳐줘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뒤집어줘 봐봐. 잘랐는 거대로. 이런 식으로. 한번 이렇게 해봐봐. 펼쳐줘. 아이고. 꼭꼭꼭 눌러주세요.
이거는 어떻게 해가?
힘 줘봐. 줘봐. 그렇게, 세게 눌러주면 돼. 잘하네. 다 했어? 어때?
이것도 꽃이네.
이것도 꽃이네, 맞지?
<laughs> 응.
꽃 됐지? 꽃 두 개 있는데, 할매, 꽃 색깔 안 이렇지?
응.
우리 이거 꽃 예쁘게 한번 물감으로 색칠해줄까요?
응, 해봐라.
어떤 색깔로 꽃 색칠하면 예쁠 것 같아요?
꽃은 빨갛잖아.
빨간 꽃 해볼까, 우리 할매?
응.
그러면 자, 보자. 내가 여기 물감 짜줄 테니까 빨간 꽃 한번 칠해보자. 요거 물감 가지고 여기 잡고 이렇게 칠해줄 수 있겠어요, 할매?
응.
칠할 수 있겠지? 한번 칠해봐요. 요거 잡고 요렇게 이렇게 잡고 한번 칠해보세요. 빨갛게.
할매, 다 색칠했지? 어?
응.
예쁘게 다 색칠했지?
응.
이거는 뭐예요? 얘네 뭐예요?
꽃.
꽃, 맞지? 파란 꽃, 빨간 꽃.
빨간 꽃.
예쁘게 색칠했고.
꽃이 뭐 이름 몰라 그렇지. 꽃은 꽃이다.
어, 꽃이지. 뭐 이름은 지어주기 나름이지. 얘는 꽃병이야. 예쁘게 할매가 칠했네.
응. 꽃 화병에 있고.
어, 그러면 꽃을 어디다 꼽아줘야 되겠어요?
화병에 꼽아야지.
맞지? 화병에 꼽아줘야 되겠지? 자, 그러면 보자.
어.
잠깐만 잡고 있어봐, 할매. 예쁘게 꽃 화병에 들었네.
화병에 꽃이 폈네.
맞지? 어때?
응, 예쁘다.
이쁘지?
<laughs>
이쁘지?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, 우리 할매?
내가 만들어, 네가 만들어.
할매가 만들었지. 자, 요거 들어봐봐, 할매. 요거 자랑해봐.
뭐?
자랑해봐봐.
너인데잖아. 니인데 안 와.
어, 나한테 자랑해봐봐.
이쁘지?
이쁘네.
<laughs>
우와, 빨간 꽃도 있고 파란 꽃도 있고 왜
이쁘지? <laughs>
이쁘네. 세상에서 제일 잘 만들었네.
이쁘지?
<laughs> 잘 만들었어요, 할매.
합격!
아, 합격.
<laughs>
<laughs>
합격!
합격.